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예, 금일은 구독자분들께서 간혹가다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동안 여러 개를 사용했었는데 최근에 그 가성비가 아주 좋고 가격도 1만원대고 16,000원 정도에서 이걸 구매했는데요. 인터넷으로 샀는데 스마텍 이어폰이고요. 블루투스 이어셋입니다. 예, 그 한쪽으로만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이 대리운전을 하면서 양쪽으로 사용하는, 양쪽에 꽂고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운전을 하면 어지러워요. 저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답답한 게 있어가지고 한쪽, 전에는 두 개 양쪽에 꽂고 사용하는 걸 사용했었는데, 이게 운전을 하다 보면 한쪽을 빼게 되는 습관이 생겼고, 그래서 지금 한쪽으로만 이렇게 꽂고 사용하는 이어폰입니다. 예, STBT N1, 예, 이고요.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사용하는 거고요. 네, 보시면은 상당히 그 구성품이 알찹니다. 예. 보시면은 버튼이 있거든요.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충전 단자하고, 그 다음에 그 볼륨 조절 키, 그 다음에 전원 온오프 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 돌릴 수가 있고, 이렇게 회전이 되죠. 예, 회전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자체를 돌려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번갈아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여기 설명서가 있네요. 제원이 스마텍 이어폰이고요. 네. 보시면은 구성품이 그 양쪽으로 꽂을 수 있는, 이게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요 구성품이 따로 돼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충전기고요. 요거 말고 이렇게 따로 옆에 사용할 수 있는, 네, 그 부분에, 예, 여기 부분에 이렇게 꽂아서 네, 이렇게 꽂아가지고 한쪽 귀에 꽂고 또 다른 한쪽 귀에는 요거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양쪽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따로 별도 구매하는 게 아니고 요것도 포함해서 16,000원. 근데 이게 왜 가성비 갑이냐면 그 음질은 솔직히 뭐 이렇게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 일을 하다 보면 좀 음악을 듣는 경우도 있지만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대기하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다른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음악도 들으면서 대기하시고 운전도 하신다 그러는데 어떤 분들은 뭐 라디오도 들으면서 하신다는데 그럴 때는 좀 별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기는 그렇지만 요게 왜 가성비 갑이냐면 충전 시간이 약 2시간이에요. 그 통화 시간은 통화만 하면 5시간 동안 통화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악 재생 시간은 120시간. 아니, 예, 5시간이네요. 예, 음악 대기 시간 5시간, 통화 시간 5시간, 그 다음에 대기 시간이 120시간입니다. 120시간. 대기 시간이 120시간. 보시나요? 예. 대기 시간이 120시간입니다. 제가 요거 꽂고서 출근하고 퇴근할 때 이게 전원 온오프 하면은 배터리가 충분합니다. 퇴근할 때요. 퇴근할 때가 한 12시간 이상 또는 뭐 한 15시간 이상 뒤에 퇴근하는 경우도 있는데 배터리가 충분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추천하는 거는 가격이 10,000원대이면서 배터리도 오래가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오래가고, 그 다음에 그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뒤쪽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뒤쪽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한번 눌렀다가 또 누르면은 통화가 돼요. 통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핸드폰으로 방금 전에 통화했던 분이랑 이렇게 통화하려면 다시 핸드폰을 열어서 다시 이렇게 목록을 열어서 이렇게 클릭을 해야 통화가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귀에다 대고 귀 뒷부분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방금 전에 통화했던 분이랑 다시 재통화가 돼요. 그게 이 일을 하면서 고객분들이랑 많은 통화를 하면서 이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다시 재통화가 되는 게 편하고요.
편하더라고요. 근데 요 상품들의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이 뭐냐면, 단점은 처음에 착용할 때 약간 귀가 아파요. 그러니까 귀가 너무 꽉 조여가지고 귀가 아픈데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그 아픈 게 좀 덜합니다. 이렇게 꽉 조여지는 게 좀, 우선 꽉 조여주면 안 떨어지거든요. 잘 안 떨어지고. 이 좌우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약간 좀 번거로운 면도 있고, 처음에는 착용할 때 좀 아프다. 아픈 건 사실이에요. 예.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아프더라고요. 그 정도가 단점이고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음질이 좀 뛰어나지 않다는 거, 그거는 사실이고요. 그런데 음질은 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그렇습니다. 예. 저는 요거로 또 동영상 촬영도 합니다. 이제 말소리가 이게 녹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 보시고, 말소리가 음질이 뭐 그 정도 나쁜 건 아니고, 뛰어나지가 않다는 거지 음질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스마텍 STBT-N1입니다. 예.